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탕탕특공대 무료 보석과 원전의 카드를 선물드립니다. 탕탕특공대 다음 업데이트 내용 전부 공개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난번에 신규 파괴 장비 오 종 세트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때 출처가 중국 사이트 쪽이었는데 이번에는 더 많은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다음 업데이트에 뭐가 나올지 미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도움 주신 찰떡이 아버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선은 파괴 장비 오 종 세트 전부 확정되었습니다. 일단 파괴자 갑옷, 벨트, 목걸이, 장갑에 신발까지 총 다섯 가지 장비가 추가되는데요. 파괴힘처럼 어두운 계통인 게 디자인은 꽤 멋진 것 같습니다. 이 장비들은 일월 십오일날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때 부위별로 아이템 확률로 보물상자가 분할 오픈될 예정이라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에스크 군전품에도 해당 아이템들이 편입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자, 다음으로 보스전 시즌투가 시작됩니다. 이번에는 랭킹 기능과 함께 말이죠. 솔직히 지금 보스전 저도 너무 귀찮아서 그냥 삼분하고 죽었는데 랭킹 도입되고 보상도 세분화시키면은 좀 더 다양한 빌드와 재밌는 공략법이 연구되지 않을까 하네요. 자, 랭킹 시스템은 추후 자세한 내용이 공개될 예정이라 합니다. 자, 다음으로 삼 종 코스튬. 이건 지난번에도 말했으니 넘어갈게요. 그리고 메인 챕터가 칠십까지 확정된다고 새로운 슈퍼도전이 두 개가 나오며 마지막으로 플레이어 레벨 최대치가 구십오로 상승한다고 합니다. 솔직히 챕터를 조금은 더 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한데 라이트하게 하는 분들을 더 배려해준 느낌이네요. 자, 그리고 새로운 상품도 몇 개 추가되는데요. 우선은 시즌 패스 투 나온다고 하는데 지난번 메인 보상이 탕순이었죠? 이번에 캐릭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파괴 장비 선택권이라도 줄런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기념 돼지 저금통이 추가된다 하니 참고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벤트. 설마지 뭔가 준비한 것 같은데 해석을 못하겠습니다. 이건 나오고 같이 보는 걸로. 아무튼 꽤나 큰 규모 예상되고요. 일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는 신년 선물 프로모션도 있다고 하니 많이들 이용해보세요. 자, 그래서 업데이트는 안드로이드 기준 일월 십일부터 십사일 사이로 보이고 아이오에스는 앱스토어 승인나는 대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파괴 장비는 일주일 정도 뒤에 나오니 다들 보석 준비 많이 해주시는 걸로. 자, 업데이트 나오면 바로 빠르게 영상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